민주당을 비판하면 내란 선동이고 민주당을 비판하는 국민은 극우입니까? 계속되는 한파 속에서도 전국의 거리에는 민주당을 향한 분노의 함성으로 가득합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을 비판하는 집회 참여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자 집회에 참여한 국민을 극우로 멸칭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의 전매 특허인 국민 갈라치기와 겁박으로 극우몰이에 나선 것입니다. 민주당은 비상계엄 이후 줄곧 내란몰이를 해왔습니다. 그러자 정작 대통령과 대통령 권한대행의 탄핵 심판에서 내란죄는 철회하였고 내란죄란 단물만 뽑아먹고 버렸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국민을 향한 내란몰이가 시작되었습니다. 민주당이 당초 발의한 내란 외환특검법에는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내란 선전, 선동까지 수사 대상에 넣어 수사할 수 있는 제왕적 특검이었고, 민주당이 양보했다고 주장한 특검법도 인지수사를 통해 일반 국민에게도 내란 선동죄 등으로 수사하는 길을 열어놨습니다. 또한 온국민 카톡 검열 시사를 통해 북한식 상호 감시 체제를 기획하냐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여권의 지지율이 상승하자 여론조사 업체를 겁박하며 여론을 통제하려 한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들불처럼 번져가는 국민의 비판의 목소리를 막을 수 없게 되자 이제는 극우 프레임을 씌워 민주당을 비판하는 국민을 악마화하고 있습니다. 비바람과 한파 속에도 집회에 참여하는 국민이 늘어나는 것은 민주당의 내란 극우몰이에 대한 분노의 표출이자 민주당의 국민을 향한 감시와 통제에 대해 자유 대한민국의 위기를 조장하는 민주당을 규탄하고 경종을 울리기 위한 것입니다. 민주당 마음에 안 드는 국민은 극우입니까? 민주당은 자신을 비판하는 국민과 맞서겠다는 것입니까? 민주당은 당장 국민을 향한 극우몰이를 멈춰야 합니다. 반면 이재명 대표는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며 직접 광화문 광장 집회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동원된 인원으로 민주당을 비판하는 수백, 수십만, 수천만 명의 목소리를 덮어보려 하겠지만 덮이기는커녕 그 목소리는 더 커질 것입니다. 아무리 국민을 대상으로 고소, 고발과 수사를 운운하며 겁박하고 국민을 억압할수록 민주당을 향한 국민의 분노는 더 커질 것입니다.